올해 시즌 마감인데 이거. 뭐 어디 가셨대요?
서류 한 대 가나 봐요.
올해 콩국수 많이 드셔보셨어요? 처음 먹어봐요?
음, 세 번째 먹은 거야.
아, 세 번째 드셔? 이게 올해 소소한 캠핑카의 콩국수 마지막이에요. 마지막을 드시고 계신 거예요, 사장님이. <laughs> 해가 떨어졌는데 하늘이 시커머네. 계속 비 오네, 아침부터. 어이? 오, 잘하는데. 이게 뭐예요? 뭐 이래? 오, 각도가 왜 이래? <laughs> 밤, 에? 아, 여기 스톱바는 없어? 여기 있어? 여기서 뚫어야 하나? 여기, 여기 정도에서? 어디?
여기다 뭐 여기다 뚫어야 되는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이렇게 봐. 여기서 뚫려야지, 여기서.
여기다?
어, 그렇지.
뭐 그래도 되고.
응. 이게 봐봐, 이렇게 돼서 이렇게 들어가잖아? 그러면 여기가 뜨잖아. 나무 여기 하나, 저 바닷가 하나 갖고 봐, 저거 십오 티. 저거 십오 티. 아, 십오 티 말고. 자, 여기. 자, 이 정도. 들어봐. 자, 빼봐. 그렇지. 요 상태야. 계속 빼봐. 쭉. 스톱. 자, 요 상태 놔봐. 그럼 덜, 덜 찌그러지지? 그지? 거기다가 하나 대. 빠질 하나 대라고. 오케이? 그러면 얘가 이만큼 여기까지 들어가잖아. 그럼 얘가 빠지가 이 속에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면 얘가 나와도 여기에 걸려 있으니까 이렇게 혓바닥 늘어지듯이 되진 않잖아. 어. 끝. 설명 끝? 어.
기가 막히다 이거. 사륜구동 십오만 킬로, 십, 십이만 킬로구나. 십이만 킬로.
카드를 넣어주세요.
좋네. 십이만 오천 킬로. 키도 두 개나 있고. 하이패스에, 예, 좋아. 하이패스의 사륜이네 그냥. <laughs> 하이패스에, 하이패스에 그냥 뭐, 예, 그냥 그러네. <laughs> 예, 사륜구동이네 그냥. 오토. <laughs> 시커먼 색. 아, 이런, 이런 게 좋아. 나는 이런 게 팍 터져 있는 이런 게 좋아. 아무것도 없잖아. 아주 깔끔해. 널찍하니 그냥 아주 좋아. 널찍한 게 좋아. 바닥도 좋고. 여기다가 그냥 카페트 하나만 딱 깔면 깔끔하게 맨발 벗고 다니면 되겠다. 깔끔하게 그냥. 타이어 상태는, 야, 타이어 상태는 그저 그러네 그냥. <laughs> 그저 그래요. 뒷바퀴는, 이야, 이것도 그저 그래요. <laughs> 뭐 엄청난 옵션이 있는 것도 아니고 <laughs> 엄청나네. <laughs> 그냥 깨끗해요. 이 코, 깜짝이야 이 자식아. 이 커튼도 커튼도, 커튼이 있네. 코브라 대가리도 있고. 요거를 겨울철에 촥 이렇게 꾸며놓고 있으면은, 예, 되겠네. 이야, 멋있다, 야. 음, 수전도 있어요. 수전. 예. 예, 수전도 그냥 그저 그래요. <laughs> 별거 없네. 새카만해 그냥. 아주 좋구먼. 역시 차는 새카만 게 멋있어. 확실해요. 까만해, 까매 그냥. 야, 그만하고 밥 먹자. 배고파 죽겠어. 에? 어. 뭐이 시커먼 그냥. 아이고, 아직도 비와. 아직도. 아, 그리고 이거 이스타나죠. 이스타나 long body. 예, 요거 팔렸습니다. 이스타나. 예, 서울로 갑니다. 서울로. 디피에프가 달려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모든 차 이스타나는 디피에프가 달려 있어요. 멋있잖아요. 기럭지가 육 미터 나와. 육 미터. 여기서 창문에서부터 여기 창문까지 이 미터요. 그리고 여기서 요 중간문까지 천오백. 야, 기가 막히잖아요. 중간에 샤워장 딱 기가 막혀. 끝장나. 이런 걸 캠핑카로 만들어야 좋다 그 말이죠. 뭐 <laughs> 별, 별말 없이요. <laughs> 뭐야, 이거 비 오는 거 보여. 이거 비슷하게 오네. 아, 비가 많이 옵니다. 아, 그리고 짜잔 짜잔 짜라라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짜라짜라. 여기에 뭘까요? 자, 요거하고, 야, 요거하고, 야, 세트예요. 요게 뭘까요? 아, 요거는 망티. 요거 하나 메고 내일 가보겠습니다. 내일 가볼 거요. 어디로? 거기 나 맨날 가는데. <laughs> 거기로 가서 내일 밤에는 해루질이나 하고 가야겠슈.
<laughs> 자, 안녕들 하세요, 형님들, 누님들, 존경하는 동생님들, 안녕하세요. 제가 어, 어제 오늘 이렇게 열심히 일을 해서 오늘도 이제 계약을 해주신 사장님들 또 감사하고요. 구경 왔다가 그냥 가신 사장님도 발걸음이 가볍지 않게 또 무겁게 가신 분들도 또한 죄송하고, <laughs> 하여튼 죄송합니다. 그냥 가시게 해서 사장님 입맛에 딱 이렇게 맞는 게 없어 가지고, 예. 예, 맞는 거는 있는 것 같은데 못 하시고 그냥 가시는 분도 또한 죄송해요. 물만 먹고 가신 분도 죄송하고, 예. 다 할 수는 없으니까. 그렇죠. 하여튼 오늘 주말이요. 토요일. 어디들 가셨나? 비 오는데? 이렇게 날구적거린 날은 어디 안 돌아다니는 게 최고예요. 집구석에 그냥 있는 게 최고예요. <laughs> 내일은 가보려고요. 음. 오늘 금, 자, 토일. 예, 괜찮죠? 토요일 괜찮은 것 같아요. 내일 가려고요. 내일. 내일 해루질 가서 낙, 낙지나 좀 몇 마리 잡아오게. 전번에 소라 잡고 왔잖아요. 해, 꽃게하고. 어, 그냥 겨지는 줄 알았어요. 힘들어갖고. 잡은 거 보니까 한 삼십 킬로그램 잡았더라고요. 소라는 한 칠 킬로그램? 조금 안 되게 잡은 것 같고. 근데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되어지기 힘들더라고요. 하여튼 내일 저 달리겠습니다. 해루질 서치 아까 보셨죠? 저 어, 배터리 충전해 놓은 거. 내일 가서 낙지 한 열대 마리라도 잡아갖고 갔어요. 아직 요만해요. 전번에 잡아봤는데 요만해. 지금 조금 컸을라나? 한 요만할라나? 내일 하여튼 잡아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낙지 잡는 거를 내일 뵙, 내일 뵙겠습니다. 형님들, 누님들, 동생님들, 그리고 존경하는 캠핑카를 살려고 하시는 우리 사장님들, 내일 뵙겠습니다. <laughs> 들어들 가십시오. 예. <laughs>